반갑습니다. 보물섬입니다. 오늘은 신축 빌라 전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자격증을 따고 처음 배웠던 일이 신축 빌라 분양이었습니다. 신축 빌라를 분양을 하고 원룸을 지어서 매매를 하고 임대를 하고 이 일을 제가 제일 처음 배웠습니다. 그때가 2012년부터였는데 제가 분양하고 이쪽 그 신축 빌라 분양하고 이쪽에서 한 1년을 조금 더 넘게 일을 했었습니다. 거기서 보면은 그 당시에는 부동산 경기가 그렇게 많이 어렵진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빌라 분양이 다 됐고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부동산 경기가 안 좋으니까 분양이 안 되죠, 잘. 그러면 이제 그 건축주분들이 전세를 놓기 시작합니다. 오늘 그 신축빌라 전세가 왜 위험한지 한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뭐 신축빌라 전세 네이버에서 검색을 하니까 이미지 검색했는데 뭐 신축빌라 사기라는 말도 있고요. 이렇게 쭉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A라는 건축주분이 땅을 매입을 해서 위에 건물을 지었습니다. 신축빌라가 20세대를 지었습니다. 그 중에 분양을 처음에 하다 보니까 10세대는 분양을 완료했습니다. 근데 10세대는 안 나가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막 엘리베이터가 있다 하면은 2층, 3층은 정말 나가기 힘듭니다. 딱 나가면은 제일 탑층, 제일 그 바로 밑에 층부터 나가기 시작합니다. 근데 2층 같은 경우는 정말 안 나가요. 이런 거를 전세를 놓기 시작합니다. 예를 들어서 10세대를 분양을 했고 10세대는 전세를 돌린다고 생각을 합시다. 예를 들어서 분양가 2억. 그럼 전세는 어떻게 놓냐? 분양가 2억인데 전세를 1억 9천에 1억 8천 정도로 놓습니다. 거의 분양가에 근접하게 전세를 놓으세요. 그래도 전세가 나갑니다. 왜? 누가 이 전세를 세입자로 들어오냐? 대부분 다 사회초년생 그리고 신혼부부입니다. 별로 안 그럴 것 같은데 신혼부부분들이 정말 많이 신축빌라 전세에 들어오세요. 왜냐하면은 깨끗하고 예쁘거든요. 특히 이제 결혼을 한 갓한 부부가 만약 왔다. 그러면 특히 그 아내 되시는 분은 너무 깨끗하고 다 또 화이트 톤이에요. 대부분도 신축빌라가 화이트 톤으로 다 얼마나 예쁩니까? 나 여기서 살고 싶어. 이렇게 합니다. 근데 보니까 전세가 1억 9천입니다. 분양가 2억이고. 그럼 왜 분양 2억으로 사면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죠. 근데 빌라잖아요. 또 이런 말을 또 들으셨어요. 빌라 사면은 나중에 쪽박 찬다. 이런 말을 또 들으셨어요. 그래서 전세를 하는 거죠. 어차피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나 잠깐 2년만 살다 나갈 거니까 아니면 4년만 살다 나갈 거니까 전세는 어차피 보증금 돌려받으니까 아무 상관없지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해서 신축빌라 전세를 계약을 하게 됩니다. 이 전세 자금 1억 9천에서 은행에서도 대출을 합니다. 1억 5천. 뭐 1억 9천은 다는 안 될 거예요. 물론 이 전세자금 대출이 은행에서 감정을 하고 막 하는데 정상적인 은행이고요. 정상적인 감정을 했다 하면은 1억 9천이 안 나와야겠죠. 그런데 전세, 지금 많이 떠들고 있는 전세 사기 대출에서는 분양가가 2억이었는데 감평을 2억 5천, 3억을 해버려서 이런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 얘기는 다음에 뭐 시간 되면 하기로 하고, 은행에서 1억 5천을 빌립니다. 그럼 모자라잖아요. 4천만 원. 자기 있는 돈 4천이랑 합칩니다. 1억 9천이 만들어졌죠. 이 돈으로 계약을 하게 됩니다. 그러고 삽니다. 살고 바로 문제가 안 생겨요. 1년쯤 지나고 해가 바뀌고 5월이 지나고 6월이 지나고 한 10월, 11월쯤이 되면은 우편이 하나 날아옵니다. 해당 주택이, 이 집이 경매, 이 건축주분은 처음부터 이거를 사기를 치거나 할 의도가 전혀 없었을 겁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되냐? 건물을 짓고 10세대를 분양을 하면은 나중에 그 다음 해에 부가세를 내야 되고, 그리고 종합소득세도 내야 됩니다. 그리고 건물을 그냥 공짜로 짓는 게 아니기 때문에 뭐 건설사에 돈도 줘야 되고요. 건설사에 돈을 안 주면은 자기가 다, 어떤 분들은 하나씩 하나씩 다 직접 만드셔서 하시는 분도 계세요. 뭐 타일값 따로 하고 다. 그걸 이제 또 남은 세대, 여기서 한 세대 한 세대 뭐 이런 식으로 건축비로 대물로 처리합니다. 그래서 대물이라는 거는 공사비나 자재비 대신에 주택으로 주는 거예요. 제가 아시는 분이 타일 사장님이신데 그분이 뭐 신축빌라 타일 다 납품을 한 다음에 나중에 그냥 집을 한 채 받으시더라고요. 그런 걸 이제 대물이라고 합니다. 그런 물건도 전세로 또 나와요. 왜? 그분들이 거기 신축빌라에 들어 살지는 못하거든요. 그 건축주분이 그 다음 해가 되면 부가세도 내야 되고 종소세도 내야 돼요. 그러면 부가세가 이게 커요. 종소세도 크지만. 10세대 분양하면 20억이죠. 그 20억에 10%, 2억을 또 부가세로 내야 되고 종소세 또 내야 되고요. 세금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분양이 다 안 됐잖아요. 전세 1억 9천 받아가지고 이걸 다 내고 다 바꿔야 됩니다. 그리고 재산세도 또 나와요. 전 건축주분들이. 왜? 전세기 때문에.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건축주분들은 다 100% 자신의 현금으로 짓지를 못합니다. 물론 아니신 분도 계세요. 100% 자기 현금으로 지으신 분도 있긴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제가 봤을 때 한 90% 이상은 토지 매입 단계부터 대출을 끼고 시작합니다. 그 건물을 짓기 위해서 공사비 전부 다 은행에서 빌려서 시작을 하는 거죠. 이자가 어마어마하겠죠. 그 이자로 인해서 처음에 분양했던 금액이 다 나가버립니다. 그 다음에 전세 나온 것들 또 이자도 내기 시작하고요. 그 세금도 밀려옵니다. 또 회사에서 건축비 내라고 또 재촉이 들어오겠죠.
이렇게 되면서 점점 나락으로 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자기 밑에 있는 직원들 임금도 밀릴 수도 있고요. 그렇게 되면은 세금 및 임금으로 미납으로 인해서 경매가 넘어갑니다. 다 넘어가요. 그렇게 되면은 이분들은 어떻게 되냐? 본인들은 1순위지만 실제로는 자기들이 1순위가 아니죠. 세금과 임금이 있기 때문에 이걸 먼저 떼갑니다. 경매 비용이랑 세금이랑 임금을 가장 먼저 가져가요. 그 다음에 남은 거를 선순위한테 돈을 주는 겁니다. 1순위한테 주고 2순위한테 주고. 이분들 어떻게 되냐면 나중에 뭐 조금 받기는 받으실 거예요. 아마 세금 뭐 임금을 하면. 그래봐야 몇 천. 1억 얼마가 그냥 날아가 버려요. 그러니까 신축 빌라 전세가 건축주가 사기칠 의도는 전혀 없었는데 지금 현 상황에서는 사기를 안 치려고 해도 사기친 효과가 날 수밖에 없다. 신축 빌라 전세. 신축 빌라 전세 상당히 위험합니다. 특히 사회초년생, 신혼부부분들 정말 신축 빌라 전세 가지 마세요. 차라리 조금 오래된 아파트, 뭐 세대수 좀 있는 거, 최소한 200세대, 300세대쯤 되는 오래된 아파트 그냥 가세요. 거기는 뭐 이런 일은 없으니까 잘. 근데 물론 전세라는 게 주인이 어떻게 될 수는 있어요. 근데 그 확률은 상당히 낮고요. 근데 전세라는 제도 자체가 아주 불안전한 제도입니다. 이 세입자를 보호해 줄 수가 없어요. 깨끗하다고 새 아파트, 새 빌라라고 신축 빌라라고 깨끗하다고 들어갔다가는 전세 들어갔다가는 정말 평생 후회하세요. 지금 부산에도 전세 사기가 있었는데 제가 들은 얘기로 제 아시는 분이 지금 한 2억을 날렸다 하시더라고요. 만약에 전세 사기 당하면 그 가족분들은 정말 파탄이 납니다. 파탄이. 공인중개사분들도 경각심을 가지시고 중개를 해주시고, 그리고 직접 구하시는 분들도 제발 잘 꼼꼼히, 지금 조금 편하고 그러려고 하지 마시고 안전한 거, 안전하게, 그리고 전세 보증보험 꼭 들으시고요. 이상 보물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